이게 조금 렉 걸려서 조금 delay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가 여기까지 두 번째 악몽입니다. 자, 아침을 먹읍시다. 어휴, 아우 무서워. 자, 이게 바로 책 이름이 뭐였냐, 직감. 어. 어제 제이가 보내준 어, 위치로 가서 이상한 책을 읽었다. 읽었었다. 처음 책을 읽었을 때는 제이가 헛소리를 하는 줄 알았다. 하지만 이 기분 나쁜 꿈을 꾸고 난 뒤에는 뭔가 나에게 메시지를 말하고 있는 것 같았다. 난 즉시 자리에서 일어나 컴퓨터를 향했고 어제 책에 있었던 주소로 들어가 봤다. 자, 그 어제 그 주소는 아까 그 드라이브, 그 구글 드라이브 그거 있었죠? 그겁니다. 자, 이렇게 치면 채팅창에 있는 링크 그 얘기를 클릭해주세요. 알았어요. 잠깐만. 자, 여기를 누르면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화면이 이래 지금. 자, 지금 이게 보이시죠? 이게 나옵니다. 조금, 조금 보이게 이렇게 하죠. 아, 됐다. 자, 밖으로 나오고. 뭐야? 라인이라면 줄, 레터이라면 글자? 이 숫자는 뭐야? 링크에 있는 사진과 제이가 남긴 메시지 두 번째 장을 이용해 전하는 메시지를, 메시지를 종이와 모루를 이용해 발사기에 넣어주세요. 자, 여기에서 무언가가 쓰여진 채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자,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 라인의 첫 번째 레터, 그러니까 첫 번째 글자. 자, 첫 번째 줄의 첫 번째 글자는 빨리죠. 두 번째에서 여덟 번째, 여기는 리. 세 번째는 없고, 네 번째도 없고, 세 번째, 네 번째 없고, 다섯 번째는 이렇게 그 세 번째 글자 도. 여섯, 일곱, 그 여덟 번째도 없고, 여, 여덟 번째, 다섯 번째가 망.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열한 번째, 열한 번째가 삼, 사, 잠깐만, 이거 열한 번째 맞지? 사, 팔, 쳐. 빨리 도망쳐. 이렇게 해서 제이가 보낸 메시지는 빨리 도망쳐입니다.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맞잖아. 띄어쓰기 해야 돼? 나 이거 분명 이거 고쳤는데? 아이 참. 음, 네, 띄어쓰기 해야 돼. 하나 분명 띄어쓰기 안 해도 되는 걸로 넣었는데. 빨리 도망치라고? 아니, 어디로부터? 설마 일터로부터? 안되겠다. 오늘은 쉬는 날이지만 한번 가서 확인해야겠다. 나는 곧장 일터로 가 사장실에서 단서가 될 만한 그 자료들을 찾기로 했다. 자, 사장실에 숨겨진 단서가 있다고 하네요. 네, 방송 되는 거 맞지? 어, 어, 되고 있어. 오케이.
아니, 숨겨진? 아니, 겁나 많네, 다이아. 그 남의 물건을 훔치지 맙시다. 아니, 여기 있나? 또 없네. 자, 여기서 눈치챘을 겁니다. 마크 유저라면, 아, 여기 그림 뒤에 있겠지? 네, 없고요. 아, 여기, 여기 있나? 네, 있습니다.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 슉슉슉슉슉 이렇게 열렸죠? 바로 여기입니다. 결제를 기다리는 책. 경비팀장의 보고서. 땡땡땡땡년 땡월 땡일 전 직원이었던 이제이가 경찰에 신고하려는 행위를 발견을 하여 이제이를 땡땡일로부터, 일로부터 땡땡일까지 이 일간 감금을 하고 땡땡땡땡에 있는 공장으로 이송을 함. 이제이는 이 일간 아무것도 먹지 않아 기절을 한 상태로 이송을 했음. 아니, 이 뭔 소린교? 잠깐만, 조금 이렇게 하고, 어, 오케이. 아니, 이게 뭔 소린교? 아니, 말도 안 돼. 이게 진짜란교? 아니, 그 전에 제이가 이 일 동안 감금 뒤에 이송됐다고? 내가 이상한 꿈을 꾸었더니 눈이 이상해졌나? 그러니까 직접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위해 가봐야겠다. 나는 곧바로 이 보고서에 쓰여진 주소로 갔다. 가면서 경찰, 경찰에 신고를 해볼까라는 생각도 했지만 괜히 일만 더 커지고 혹여나 이 모든 사실이 가짜면 나는 직장을 잃어 돈을 벌 수가 없다. 하지만 이 모든 게 사실이라면 제이를 구하러 가야 한다. 제발 아니기 위해 간절히 빌면서 난 그곳으로 갔다. 갔대요. 그곳으로. 그러나 그러나 어후, 아니, 여섯 개의 에메랄드 버튼을 찾아 차장실로 들어가세요. 자, 오케이. 자, 여기서부터 미로입니다. 그 이거 할 때 솔직히 더 어렵게 만들까 생각했지만 좀 너프한 거거든요, 이거 난이도를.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거 테스트 하면서 헷갈려 하시더라. 어, 그냥 그렇다고, 만족스럽다고. 그래서 자, 어쨌든 에메랄드 버튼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걸 여섯 개 찾으면 됩니다. 그, 자, 그 이제 제가 다 위치를 아니까 그냥 빨리 끝낼 겁니다. 자, 여기 또 하나, 두 개. 자, 여기 이렇게 제가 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뭐 물론 그 같이 도와준 분들도 같이 도와줬지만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내가. 자, 세 개, 네 개는 여기, 여기 있지만 네 개. 자, 이거, 이거, 이거 한번 봐보세요. 여기가 분쇄장이거든요. 시체 분쇄장. 아우야, 바로 분쇄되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 어, 건축물들이 많이 있지.
자, 수술실. 썩은 살점, 안구, 치아, 위장, 폐, 뇌, 썩은 내장, 금리빨. 오우야, 금리빨. <laughs> 이거 패러디 아니, 아신 분? 뭔지는 안 말하겠습니다. 워낙 유명한 패러디라 한국 사람들이라면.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죠? 이렇게 있습니다. <gasps> 겁나 무서워! 내가 나머지 하나가 어딨더라? 이거 진짜 길 모르면 뺑뺑이 계속 돌게 됩니다. 어떤 한 분이 여기서 계속 뺑뺑이 도는 거 나 봤어. 자, 사장실 문을 열었습니다. 오케이. 오우, 야, 렉 걸려, 렉 걸려. 오우. 자, 여기 사장실로 가는 길인데, 사장실로 가는 길이 간단합니다, 이게. 이렇게, 이대로 쭉 가. 그냥. 쭉 간 다음에, 이렇게 가고, 여기서 쭉 앞으로 가. 쭉 앞으로 가고, 여기서 저 빛 보이시죠? 저 빛입니다. 응, 이거야. 여기가 사장실입니다. 자, 사장실 아주 고급지죠? 여기서 그 독서대를, 여기 보시면 독서대를 확인하세요. 자, 독서대 확인하기 전에 여기 Easter egg가 있지. <gasps> 와, 개쩔잖아. 자, 이게 그 월 삼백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어, 부서명, 겨, 어, 아, 보고서, 부서명, 경비팀, 직책, 팀장, 성명, 박증만, 어? 박씨? 박씨라면 아까 그 꼰대 아저씨. 음. 보고 내용, 땡월땡일, 두 시 삼십 분경 화장실에서 전기 충격기를 이용하여 배송팀 이제이를 제압. 제압 후, 어, 그 수술실에서 적출팀 실장 외 두 명과 장기간 콩팥, 심장을 적출 후 남은 시체는 매뉴얼대로 처리하였음. 보고, 보고자 경비팀장 박등만. 잠깐만. 여기, 어, 이거 생겼다. 뭐야, 이거. 여기 적혀있는 게, 있는 것도 진짜야? 아니, 그러면, 쟤는 죽는 건가? 죽은 건가? 아니, 말도 안 돼. 사장실에 적혀있던 게 진짜라면, 여긴, 엥? 뭐야? 여기 문이 열린 거야? 뭐야? 누구야? 누가 문 안 열고 간 거야? 아야, 뭔, 지금 뭔 소리 안 들리네. 뭐, 누가 온 거야? 없는 줄 알았는데? 이 무슨 소리요? 뭔 놈인겨? 참내, 차피 문 안 잠근 날에 누가 기어온 거야? 더 아프겠네. 아야, 경찰들 냄새 맡고 온 거 아이. 아이, 아니면 기자들 지라시우 듣고 온 거니. 이 뭐요? 사장실에 불이 대낮만에 불 켜져 있는데요? 그게 다 사장 이 시간에 안 오는데 누구니?
망할. 빨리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 어떤 놈인지 모르겠지만 잡으러 가유. 아, 그러면 빨리 가서 치우자. 잡히면 죽는다. 탈출하십시오. 탈출해야 됩니다. 여기서 오, 여기 숨어있다가 잡히니까 살금살금. 들키지, 들키면 안 돼요 이거. 아, 나 여기 있네요. 어, 뭐야? 니 여기 어딘 줄 알고 온 거니? 어휴. 이 형님, 이 새끼 몸 굳었는디요. 와, 말이 없니? 니 쫄았니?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 뛰어가면 잡히려나? 에이, 새끼. 야, 뒤에 들어가라. 뭐 쳐! 으악! 항상 이런 식이다. 뭐 하나 되는 것도 없는 망할 인생. 여기까지인 것보다. 와! 엔딩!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든 탈출맵 내면의 악몽 이렇게 잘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와, 너무 후지잖아. <laughs> 너무 짧잖아. 네, 제가 생각해도 좀 짧지만 제가 체력상 좀 힘들어가지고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제작자분들 여기 나와있죠? 자, 여기 보면 이거, 아, 한푸님 꽃뭐 이렇게 그냥 그 서로 이게 그 모르실 거예요. 아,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사도야 요새 안 맞아서 좋지. 그냥 저희 이렇게 그냥 음, 저희들이 자주 쓰는 말들 이렇게 하나씩 적어놨습니다. 꽃 더하기 사과는 꽃사과. 아, 개노잼이었다. 아, 쿠쿠루 삥뽕. 이게 포포로 포포로 포포로. 아, 얘들아 나 졸려. 지지지. 음흠. 자, 이렇게 다 봤고요. 저기 후기가 있습니다. 좀, 네. <laughs> 후기 읽어보겠습니다. 심연, 명사, 깊은 못, 좀처럼 빠져나가기 힘든 구렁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 뛰어넘을 수 없는 깊은 간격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 아니, 이게 뭔 소린규?